안녕하세요. 아영쌤입니다. 오늘은 자주 쓰는 중국어 인사말과 대답 표현을 알려드릴게요. 책에 나오는 기본적인 문장 외에 실제로 중국인들이 정말 자주 쓰는 찐 인사말까지 총 스무 문장을 준비했습니다. 뒷부분에 복습 영상도 함께 넣어둘 테니 꼭 여러 번 소리내어 따라해주세요. 중국어로 안녕하세요는 你好,你好 라고 배웠죠. 여기서 조금 더 격식을 차려서 모르는 사람이나 아니면 서비스 직종들이 안녕하십니까 라고 인사할 때는 您好,您好 라고 합니다. 근데 보통 친구들끼리 어 안녕 이라고 얘기할 때 你好 라고 쓰면 조금 어색해져요, 여러분. 그래서 이때는 영어에서 착안한 중국어를 하시는 거예요. hello 라고 하죠. 이거를 조금 중국식으로 바꿔서 hello, hello 정말 많이 써요. 그리고 하나 더 hi 你好, hi 你好 요 두 가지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감사합니다는 중국어로 谢谢,谢谢. 그리고 대답할 때 어, 천만에요. 不客气,不客气.客气 두 글자가 격식 차리다 혹은 예의 차리다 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나한테 예의 차릴 필요 없어, 고마워할 필요 없어 이런 느낌으로 많이 대답합니다. 不客气. 죄송합니다. 중국어로는 对不起,对不起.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읽어볼게요. 不好意思,不好意思. 요 두 가지인데요. 보통 정말 정말 죄송할 때, 내가 무언가 잘못을 저지르거나 정말 큰 실수를 했을 때 对不起를 많이 쓰는 편이에요. 굉장히 정중한 표현이고요. 사소한 실수나 뭐 친구들끼리 가볍게 사과할 때는 不好意思를 많이 쓰는 편입니다. 정말 정말 솔직하게 중국에서는 sorry 또 많이 써요. 영어로 sorry 하는 것처럼 약간 발음 굴려서 아, sorry <laughs> 이런 식으로 많이 쓰는 편인 것 같아요. 자, 그럼 요 대답 표현을 알아볼까요? 괜찮아요. 没关系,没关系 혹은 没事儿,没事儿.没关系 할 때 关系가 관계란 뜻이에요. 그래서 어 미안해 미안해 라고 했을 때 음, 나랑 관계없어. 그래서 난 괜찮아. 이런 느낌으로 대답할 수 있고요. 没事儿 할 때 事儿 요게 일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어, 일 없어, 괜찮아 라는 뜻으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아침 표현 두 가지를 배워볼게요. 첫 번째로는 早, 早. 정말 짧게 인사할 수 있는 표현이고요. 얘를 세 글자로 늘리면 早上好,早上好 라고 쓰는 편입니다. 그래서 아침 좋네 이런 느낌으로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침은 早上이거든요. 자, 이번엔 저녁으로 가볼까요? 저녁에 자기 전에 안녕히 주무세요 혹은 잘자 라고 얘기할 때 잘자 하듯이 晚安,晚安, 晚安 하시면 돼요. 안녕히 계세요는 중국어로 再见,再见. 그치만 얘도 아까 你好처럼 조금 딱딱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친구들 사이에서는 拜拜 하시면 돼요. 拜拜. 헤어질 때 인사 한 가지 더 배워볼게요. 내일 봐 라는 표현입니다. 明天见,明天见. 중국에서 보통 어떤 시간대 뒤에 见을 넣어서 그 시간대에 보자 라는 의미로 만들어요. 그래서 내일, 明天 보자, 见, 내일 봐, 明天见이 되는 거죠. 그리고 네 글자짜리 오랜만입니다 알려드릴게요. 好久不见,好久不见.好久 무척 오래되었구나. 不见 안 만난 지. 그래서 오랜만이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학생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발음 중에 한 가지인데 好久不见 많이 어려우시면 여러분 해결책이 있습니다. 사람을 오랜만에 만나지 않으면 되겠죠. 어, 농담입니다. 외워두셔야 돼요. 好久不见. 자, 그리고 만나서 반가워 요거 한 세트로 배워볼게요. 만나서 반갑다. 어, 나도 라는 표현. 认识你很高兴. 더 어려워. 어떻게 여러분 여섯 글자예요. 다시 해볼게요. 认识你很高兴.认识 알다 라는 발음이고 있는 힘껏 혀를 굴려주세요. 认,认识你 뒤에 很高兴.高兴 기쁘다, 즐겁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너를 알게 되어 매우 기쁘다 라는 뜻이죠. 자, 그러면 나도 반가워 라고 할 거예요. 认识你 너를 알게 되어 我也很高兴. 다시 认识你我也很高兴. 자, 마지막으로 귀한 문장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나서 반가워 认识你很高兴. 얘는 좀 초급인데 이걸 살짝 업그레이드 시키는 문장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 읽어볼게요. 幸会幸会.
幸会幸会幸 행운이다 라는 뜻이고요. 会 회담이라고도 하죠. 만나다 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너를 만나게 되어 행운입니다 라는 뜻인데 认识你很高兴보다 조금 더 고급진 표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비즈니스 자리에서 말하시기에도 손색이 없고요. 언제 어디서든 다 어울리는 표현이니까 여러분 요게 조금 더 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요 표현으로 외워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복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你好.你好. 안녕하십니까? 您好.您好. 자, 친구들한테 편하게 할 때 쓰는 표현 두 가지 알려드렸습니다. 첫 번째 뭐였죠? Hello. Hello. 그 다음 Hi, 你好. Hi, 你好. Hi, 你好. 감사합니다. 谢谢.谢谢. 대답 표현 기억해 볼까요? 不客气.不客气. 천만에요 라는 뜻이었죠. 그리고 죄송합니다 두 가지 알려드렸습니다. 첫 번째로 정중한 사과는 对不起.对不起. 가볍게 친구한테 할 때는 不好意思.不好意思. 틀려도 괜찮아요, 여러분. 마음껏 내뱉어 보세요. 자, 죄송합니다. 对不起,不好意思를 들었다면 대답을 해주셔야 돼요. 괜찮아 두 가지 알려드렸습니다. 첫 번째, 관계없어. 没关系.没关系. 두 번째, 일 없어. 没事儿.没事儿. 자, 그리고 인사 다른 거 해볼까요? 좋은 아침 한 글자로는 早,早. 세 글자로는 早上好,早上好. 잘 자, 안녕히 주무세요. 晚安,晚安. 정중하게 또 인사해 볼까요? 안녕히 계세요 혹은 안녕히 가세요 중국어로 再见,再见. 친구한테는 편안하게 바이바이 하시면 돼요. 바이바이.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내일 봐 중국어로 明天见,明天见. 오랜만입니다.
好久不见.好久不见. 한 번 더 할게요. 好久不见. 만나서 반가워 세 가지 알려드렸습니다. 첫 번째, 만나서 반가워. 알게 되어 매우 기쁘다. 认识你很高兴.认识你很高兴. 알게 되어 나 또한 매우 기쁘다. 认识你我也很高兴。认识你我也很高兴。 이걸 네 글자로 줄여드렸습니다. 만나게 된 게 행운입니다. 네 글자로 幸会幸会. 다시 幸会幸会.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복습해주세요. 안녕.